집회는 그 안에 하나님이 성령님 함께 하신 집회가 더 은혜가 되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 집회가 매년 해가면서 항상 성령님이 함께 하신 집회라고 얘기를 들어서 앞으로는 꼭 참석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찬양 집회 가운데서 기름 부으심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준비하는 오늘 조금 일찍 들어가서 준비하는 모습을 조금 봤어요. 근데 항상 기도를 준비하시는 그런 것 때문에 더 은혜가 있지 않았나 싶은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말씀을 자꾸 찾아가면서 성경에서 성경으로 자꾸 풀어주시잖아요. 그런 부분이 조금 신선했다 그래야 되나? 항상 타이틀이 되는 말씀만 놓고 하는 집회가 많았었는데 이렇게 목사님 말씀은 성경에서 있다가 여기 보고 이 챕터 보면 또 다 그 성경을 풀어주는 말씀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목사님이 이렇게 목사님이 그냥 말씀하신 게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니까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구나라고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더 은혜가 많이 됐어요. 그 말씀 부분은. 카타콤 이거보다는 이게 끝나고 나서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상황이 <laughs> 계속 여기서 있어야 되고 기숙사도 멀고 <laughs> 그래서 계속 여기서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오히려 지금 이 패턴을 유지해가지고 계속 가는 게 좋은 것 같고, 이제 끝나고 나서 여기서 받은 말씀이나 은혜랑 특히 이제 기도해야겠다는 그 불씨가 계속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 그 유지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남은 집회도 집회지만은 그 이후에도 계속 이게 계속 이어지기를 지금 그런 마음으로 계속 집회 참여하고 있어요.
말씀들이 그냥 누가 말하는 소리가 들어갔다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그게 내 마음에 자꾸 찔림이 오고 수긍이 가고 그다음에 이해가 가고 그러니까 그런 느낌, 영적인 흐름을 좀 느끼게 됐어요. 내가 변해야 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나 자신 혼자라도 미미하지만 그게 영향이 끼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중보기도에 대해서 응답을 받았는데, 내가 진짜 우리 교회에 다른 기도하고 계시는 분들 많겠지만 뭔가 책임감을 가지고 교회 기도에 불씨가 돼야겠다는 다짐을 했고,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마음 되게 많이 주셨고, 구체적으로 진짜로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그런 거를 항상 생각하면서 진짜 하나님한테 말씀 드린다는 생각으로 진짜 그렇게 실제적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